가 니다기초페, 니다기초페입니다. 오늘은 클래시 로얄 영상을 찍어보려 합니다. 때마침 여기에 사랑을 나눠요. 무료 영웅 상자로 카드를 잠금 해제하고 업그레이드 하세요. 무료 영웅 상자가 떴습니다. 그래서 이 상자를 한번 까보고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상자를 일단 먼저 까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 번개 마법을 쓰지 않기 때문에 가드도 그냥 쓰지 않고 사냥꾼도 안 씁니다. 아, 볼러가 볼러가 약간 좋죠, 약간. 예? 이거 원래 아예 없어지나요? 예, 여러분. 네, 오늘은 이, 이 대, 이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해골 돌격병 카드 출시. 일 승은 일반, 이 승 희귀 도화, 교환 토큰, 삼 승은 영웅 교환 토큰, 사 승은 전설 교환 토큰, 오 승 사천 코인, 육, 육 승은 육천 코인, 칠 승 칠천, 팔천 코인, 팔 승은 돌격병 한, 카, 카드 한 개, 구 승 달성하면 아레나 십일 영웅상자 한 개 이렇게 줍니다. 네, 그래서 한번 오늘 이 토너먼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Let's get it now. 네, 첫 번째 판은 질지 질지 이길지 질지 저도 아직 모릅니다. 대포 카트가 일단 마녀보단 낫죠. 마녀 에이치피도 떨어지고 마녀를 줬기 때문에 저로 봤을 때는 예, 미니언을 주면은 대포 카트가 쓸모 없어지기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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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 아, 메가나이트가 낫죠. 메가나이트로 삼총사 한 방에 묶어가지고 죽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딱딱 왔을 때, 그때 가운데로, 오, 해골 돌격병 일단 앞에다 빼줄게요. 해골 돌격병을 제가 지금 처음 써보는데, 오, 오, 한 마리 붙었어요. 딱 한 마리. 딱 한 마리. 진짜 딱 한 마리. 오, 진짜 해골 돌격병이 약간 센 것 같습니다. 약간, 약간, 약간. 약간 띠. 미니언. 한 대, 두 대, 도끼맨, 한 대. 아, 아깝습니다. 천육백. 어이구. 메가나이트 준비해줄게요.
베이비 드래곤 안 나오네요. 파, 아이고 아까워요. 일단 대포카트 준비. 대포카트. 네, 바로 베이비. 응, 아니야. 잘 죽어요. 우리 애기. 오케이. 아, 한 대 박았어요. 아. 네, 화났습니다. 저 지금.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프린세스. 오른쪽 후반대에 설치해주고, 삼총사 나왔으면 메가나이트 한번 꺼내줘야겠죠. 메가나이트 이쪽에 도끼맨 꺼내줄게요. 네, 삼총사 처리해주세요, 형님. 오케이. 깨머리. 야, 가자, 화살. 화살띠. 앙, 화살띠. 아, 너무 좋습니다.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아요. 대포카트. 대포카트. 오, 한 대 맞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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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대포카트 사라졌어요. 이쪽에다 일단 메가나이트 던져주고, 이쪽에다가 일단 도끼맨을 안 설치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어이구 망했어요. 어이구 망했어요. 어이구 망했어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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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안 돼! 네, 제가 진 것 같습니다. 바로 제가 졌습니다. 짜증나네요. 일 대 영으로 패했습니다. 네, 그럼 바로 두 번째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패배 없애주면 어떡해요. 아, 일단 얼음골렘, 감전. 아, 이게 약간 고민이네요. 전 복제마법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총사 인프레노 드래곤. 네, 으스스마을 두 번째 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해골 돌격병. 오, 안 돼. 오, 한 마리도 안 붙었어요. 일단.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일단 fireball.
자이언트 해골 일단 빼주고 일단 일단 빠졌어요. 삼총사 다 꽂히면은 그때 오른쪽 뚜까뚜까 맞고 있죠. 아, 많이 나, 맞았어요. 일단 인페르노 드래곤, 지 해골 돌격병. 어이구, 여기 아, 아, 밀집돼 있네요, 이게. 일단 이걸로 일단 약간 끌어주고. 네, 일단 제가 진 것 같습니다. 어이구, 카드를 잘못 줬네요. 딱 터지기만 하면 좋을 텐데. 오케이! 감전마법 대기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꽂혔어요. 인페르노, 여기가 파볼. 네. 바로 가볼게요. 세 마리, Fireball, Fireball. 네, 여러분. 일 승 삼 패로 이 도전을 마무리했습니다. 일단 상자 다시 얻고 보석 써서 재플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진짜, 진짜 짧게 했네요. 백, 백 개나 줘야 돼요? 어. 예, 잠시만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써주신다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